윤중로 바로 옆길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한강 쪽으로 이어지는 그쪽 공원 같은 길인데 이쪽에 아예 텐트 같은 거 이렇게 펴놓고 쉬시는 분들도 있네요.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빠 잘 나오고 있어요? 보니까 이쪽 벚꽃 축제 예전에는 한국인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중국인 분들도 보이는 것 같고 동남아 쪽 있는 분들도 보이시는 것 같고 유럽인들도 보이고 그 다음에 아까 흑인분들도 계셨고, 그죠?
유럽인들도 보여.
흑인분들 어디 있어요? 흑인분들도 계셨고 이제 우리나라는 바야흐로 글로벌 국가가 됐습니다. 여기 서양분들도 보이시네요, 여기. 아무튼 외국인분들이 많이 보여요, 이제는. 외국인분들이 이 축제 시즌 맞춰가지고 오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 생각에는. 자, 스타벅스와 함께하는 이렇게 셀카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벚꽃 사진 찍는 핫스팟인가 봐요. 사람들이 이쪽에 옹기종기 다 모여가지고 사진 찍고 있는데, 이쪽이 다른 나무에 비해서 이 벚꽃이 좀 풍성하게 많이 피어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죠?
벚꽃 클래스가 다르죠. 팝콘 벚꽃이 요즘 팝콘처럼 생긴 벚꽃을 많이 찍으러 다니는데 그야말로 풍성하니 팝콘
풍성하게 피어 있어가지고,
남의 추억에 내가 잊고 싶지 않다.
자, 글로벌 국가 대한민국. 외국인도 되게 많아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다리에가 올라가면 또 핫스팟인가? 다리 좀 올라가 볼까?
저 다리?
여기 다리 한 번도 안 올라가 봤지? 한번 올라가 보자.
여기 뭐가 있을까?
그냥 풍경이 좀 좋은 거 아닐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여기 뭐 별건 없을 것 같아요. 올라가 봤자. 그죠?
그런가? 더 일찍 왔으면 더
그냥 아래 볼 게 없는데요. 주차장밖에 안 보이는데?
근데 왜 여기 서 있지, 사람들?
좀 이런 거 아닐까? 이 하늘 쪽 이렇게, 이 하늘 지평선이 이렇게 보이니까, 요런 맛에 아마 이쪽 이렇게 찍는 게 아닐까 싶은데.
그래, 이리 와봐.
다리 위에서 바라본 윤중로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주차장이고 일찍 안 오면 차는 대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은근히 자리가 또 많이 비어 있네요. 저쪽 아래쪽은 저 텐트같이 천막 쳐져 있는데 뭔가 행사하는 것 같아요. 뭐라 써 있냐면 2019 대한민국 발효문화대전. 발효문화대전? 제가 맞게 읽었는지 모르겠네요. 이런 분위기입니다. 저를 높은 분들이 모여있는 국회의사당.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저 안에서는 뭔가 중요한 대책들을 세우고 계시겠죠. 어쨌거나 우리 시민들은 이렇게 또 즐거운 마음으로 가벼운 발걸음으로 이렇게 나와서 산책하고 가족들이랑 친한 친구들이랑 또 시간을 보내고 하고 있네요. 아까 사왔던 과자를 좀 먹으면서 가볼게요. 자, 언박싱 해봅시다. 오트밀 언박싱.
5개 들었죠.
5개 들었는데 가격이 얼마라고요?
4,500원입니다.
4,500원.
5구 45, 900원짜리.
<laughs> 이거 하나에 지금 900원이에요. 요 하나에 900원.
900원짜리 과자.
900원짜리 과자 한번 먹어봅시다. 무슨 맛인지. 스타벅스 맛이겠죠?
허세맛. 아, 분명히 초코가 박혀있는 것 같았는데 초코가 왜 이렇게 없어?
국회의사당을 한번 들어가 볼까 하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왜 보니까 주중은 24시간을 개문하고 토요일 공휴일은 24시간 폐문한다 라고 해서 써놨는데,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일요일이니까 폐문해야 되는데 왜 열어놨을까요? 사람들이 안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안에 뭘 볼 게 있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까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그죠? 근데 들어가도 딱히 볼 건 없을 것 같으니까 들어가 보진 않는 걸로 합시다. 안 가려고 했는데 또 그렇게 한번 또 벚꽃 축제 때 열리는 데니까 한번 가보자고 또 이렇게 저한테 제안해 주셨으니까
4일부터 4월 12일, 9일간만 오픈해요.
9일간만. 그래요. 365일 중에 9일간만 오픈하는 곳이니까 한번 어떻게 생긴 곳인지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사실 이게 세금으로 운영되는
어린이집도 있네요. 어린이집도 있고,
365일 개방해야 되는데 왜 개방 안 할까요? 아쉽네요.
맞아요. 깊은 뜻이 있겠죠?
그렇겠죠. 저희는 알 수 없는.
네. 아무튼 여기는 지금 벚꽃보다는 보니까 개나리인가요? 이게 뭐죠? 개나리, 노란 건 개나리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개나리예요.
개나리 같은 게 있고,
국회의사당에 무궁화 꽃이 왜 없죠?
그러네요. 국회의사당에 무궁화꽃이 없네요. 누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한번 달아주세요. 왜 대한민국 국회의사당엔 무궁화가 없고 벚꽃이 피어 있는가? 자, 태어나서 처음으로 국회의사당이라는 데 지금 와봤어요. 규모는 진짜 무시무시하네요. 엄청나게 크네요. 정말 큽니다.
사실 올 일도 없고 와서도 안 될 곳인데, 아, 전문 사진가 났어요. 아주. 국회의사당. 풍선을 가지고 여기는 많이 찾아오나 봐요. 아무래도 행사 때 열리다 보니까. 그리고 오늘 참관은 종료되었다고 뜨는데 도대체 참관해가지고 안에서 뭘 볼 수 있을까요, 여기는? 아무튼 마감됐다라고 돼 있네요. 써붙여 있고 들어갈 수는 없게 보입니다. 안에 진행 요원분들도 보이고. 국회 순찰차 귀여운데 이거?
이건 브랜드가 뭐야? 우리나라 브랜드야?
아, 요거는 뭐지? 이거는 아마 일본차 같은데요? 일본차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국에서 이렇게 도로에서 몰고 다니는 거 본 적은 없고 저속 전기차라고 돼 있네요. 혹시 여러분들도 벚꽃 축제 와가지고 국회 안에 들어와서 국회 구경하고 국회 운동장도 한번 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국회 운동장도 한번 가볼게요. 아마도 여기 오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잘 돼 있네요. 정말 잘 돼 있네. 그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여기로 들어갈 거야.
네, 계단 근데 여긴 조심해야겠어. 계단은.
좀 앉아있다.
정말 잘 돼 있네요. 잘 돼 있어요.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축구공도 차고 있고 운동도 하고 있고 그런데 여기가 뭐 자유롭게 개방돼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오늘만 이렇게 특별히 열렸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오늘 위해서 축구공과 배드민턴 채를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들 운동하고 있는 건지 그건 의문이네요. 잠깐 쉬었다 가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좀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쿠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 국회 운동장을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쾌적한 공간을 마련해 준다는 거, 그것도 국가가 국가의 세금을 가지고 이렇게 해준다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보기도 좋고 어쨌건 간에 모두에게 열린 공간이라는 측면에서 또 아이들이 이렇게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한다는 거에 대해서 이런 건 되게 보기 좋네요. 보면은 가족분들이 이렇게 애들이랑 같이 나와가지고 같이 뛰어다니고 이런 모습이 보이네요. 지금 행복해 보입니다. 아까 국회 반대쪽 입구로 들어와가지고 지금 다시 국회 제1 어린이집, 여기가 이제 또 반대쪽 끝이에요. 그죠? 반대쪽 끝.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출구로 이제 나갑니다. 여기도 사람이 엄청 많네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사람이 아직도 엄청나게 많네요. 아직도 많아요.
저 끝은 보니까 여기 무슨 줄이 서 있나 했더니 이 국회 여기 좀 문 앞에 벚꽃이 또 이렇게 좀 흐드러지게 펴 있는 큰 나무가 하나 있는데 여기 지금 사진 찍겠다고 이렇게 줄 서 있네요, 다들. 이런 데가 이제 벚꽃 사진 포인트, 벚꽃 포인트.
그리고 줄 서 있는 데가 사진을 찍기가 좋은 게 커플로 왔을 때 뒷사람한테 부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자전거를 타고 오신 분도 계시고 자전거를 빌린 분도 계시는데 오늘 같은 날은 여기서 자전거를 타게 되면 좀 원활치는 않을 것 같아요. 사고의 가능성도 좀 있고 좀 그래 있어 보이네요.
위험할 수 있죠. 자전거네.
이 구조물은 저녁이 되면 이제 안에 불이 들어와 가지고 반짝반짝 하겠네요. 여러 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지금 보면. 그래도 사람도 많고 어쨌건 간에 이렇게 발 디딜 틈도 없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오는 데는 다 이유는 있어요. 그죠?
그쵸?
볼 것도 많고.
사람이 없으면 없는 대로 한적하니 좋지만 있으면 있는 대로 기분이 나잖아.
맞아요. 축제도 많이 하고 볼거리도 많이 제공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보니까 방송을 계속 하고 있어요. 중간마다.
핸드폰을 그렇게 잊어버리세요?
핸드폰도 잊어버리고 차키도 잊어버리시고 지갑도 잃어버리신 분도 있는 것 같고, 예, 아주 잃어버리신 분이 많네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겠어요. 사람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이거는 그냥 주머니에서 뭘 빼가도 전혀 눈치를 못 챌 정도로 너무 많아요, 사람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 1m 되는 풍선 제 마지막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어렵고 위험한 마술입니다. 이제 박수 한 번만 주시고요. 제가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 셋, let's go.
<laughs> 이제 윤중로의 끝 막바지에 도달해 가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 쪽 축제, 그러니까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거, 사람들 몰려있는 거 하나 보고, 그리고 이제 나가서 여긴 뭐라고 있을까요? 사람들이 엄청 많네. 여기도 마술쇼네.
999원, 15,000원.
<laughs> 좀 그냥 빠졌네. 하이파이브.
길 안에 지금 이 순간이 제일 맘에 드네. 준비한 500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
자, 영상 많이 찍고 사진 많이 <laughs> 찍었으니까 2,000원 주고 오는 걸로. 우리는 문화 시민이니까.
걸을 수가 없는데. 감사합니다.
네. 요새 이런 구슬마법이, 구슬마술 하는 게 인기인가 보네요.
그렇죠. 처음에 들어올
마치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계속 보이게 하면서 하는 그런 류의 마술 같아요.
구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진짜 여기 막바지 끝입니다. 그 윤중로의 끝. 자, 오늘 그 1년에 한 번씩 하는, 작년에도 왔지만 이번 년에도 또 왔는데, 이번 년 벚꽃 축제는 어땠던 것 같아요?
낮에 벚꽃 축제 처음에 와본 거라서 굉장히 좋았어요. 낮에 보는 것도 좋네요.
낮에 와서? 낮에 와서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날씨가 한 12시부터 2시 반, 한 3시까지는 사실 조금 더웠다는 느낌은 좀 있고, 지금 3시 정도 좀 넘어가니까 제법 좀 바람도 불고 좀 쌀쌀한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한데, 또 햇빛 아래 오니까 또 뜨겁네요.
벚꽃축제 상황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11살 남자아이 안호진 어린이를 찾고 있습니다. 인상착의는 마르고 검정색 점퍼를 입고 있으며
근데
걸어 다니기 딱 좋은 날씨였어요.
방송을 듣는 대로 아버지의 휴대폰으로 연락
아직도 인제 도착해가지고 인제 시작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아요, 보니까.
말씀드립니다.
사실 벚꽃놀이 밤에 불 켜주면 예쁘긴 하죠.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맞아요. 이제 또 와가지고 이렇게 또 저녁 벚꽃놀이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화이팅 하시고, 우리는 이번 벚꽃축제 꽃놀이는 여기까지 해서 끝내는 걸로.
안녕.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꼭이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